안녕하세요. 기술감독 스캇입니다. 오늘은 사무실에서 그 에이아이 음악을 만들 때 필요한, 흔히들 말하는 스케치라고 하죠. 그 저는 큐베이스로 주로 스케치를 하는데, 제가 지금 만들어 뒀던 어, 일단 음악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조정 좀 하겠습니다. 그 화면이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, 저는 돈이 없어서 큐베이스 파이브 그 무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가상악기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음, 그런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화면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요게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들이 작업창이고요. 예, 한번 보세요. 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일단 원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음악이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요. 비피엠은 백 정도 되고 사분의 사 박자 음악입니다. 드럼 킷, 첼로, 에프엑스, 그 다음에 건반으로 멜로디랑 코드를 잡았고요. 베이스를 좀 보충했습니다. 기본적인 마스터링에 앞서서 그 레벨을 잡으려고 컴프레셔랑 드럼 kit에 게이트를 걸었고, 이큐는 따로 만지지 않았고 가상악기에서 제공하는 그 음 그대로 좀 사용했고, 리버브 정도 추가한 상태입니다. 음, 제가 음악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그 컨텐츠 제작이나 이런 데 있어서 필요한 그 비지엠 정도를 만들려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. 이런 비트에서 멜로디 라인을 없애고 거기에다 가사를 쓴 다음에 topliner, topline 라인을 넣으면 그러면 아마도 어, 대부분 가요? 이런 음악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음원의 길이는 한 일 분 사십오 초 정도 될 것 같아요.
뭐 이런 식으로 음악이 끝납니다. 음, 지금 보이시는 게 작업창인데요. 네, 지금 보이실려나? 이게 드럼, 첼로, 에프엑스, 멜로디, 베이스, 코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, 그것들을 전부 합친 뭐라 그래야 되나? 이, 이, 진, 음, 요게 진짜 작업창이죠. 요 작업창이, 예, 색깔별로 어, 이게 녹색이 보이시는 녹색이 드럼 라인이고요. 그 다음에 핑크색이 베이스 라인, 그 다음에 하늘색이 첼로, 그 다음에 이거 호박 색깔이 어, 코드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위에 보이시는 청보라 요게 어, 멜로디 라인이 되겠습니다. 음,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마추어도 어, 기본적인 기초적인 화성학 그거 정도 알고, 음, 이런 툴들 큐베이스, 뭐 로지, 뭐 프로툴 이런 것들을 숙지하시면, 요새는 세상이 좋아져서 그런가 뭐 아이바나 이런 에이아이 그 사이트에서 가이드를 제공해주는 여러 트랙들을 미디로 추출을 해가지고, 아니면 혹시나 그걸로 그냥 아이디어로 기억을 했다가 큐베이스에 이렇게 스케치를 하고 이 파일을 다시 뭐 수노나 이런 쪽으로도 넘겨서 어, 새롭게 가공을 하면 요즘은 누구나 쉽게 음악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같은 경우가 저가 근무하는 일요일인데, 일요일은 보통 어, 공연이 이 회 정도지만 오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일찍 끝나서 나머지 시간에 저는 업무 외적인 시간에 주로 이렇게 음악을 만들고 컨텐츠 기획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처음 녹화를 해보네 조금 어색하고 떨린데, 이렇게 해서 앞으로도 뭐 에이아이 음악을 만든다든지 컨텐츠 기획을 한다든지 아니면 소소한 장비를 가지고 촬영을 해가지고 브이로그 혹은 다큐멘터리 아니면 뭐 쇼츠 드라마 이런 것들을 어, 연습 삼아서, 그리고 저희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좀 써보려고 음, 많이 노력을 하고 배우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저랑 같이 함께 공부하셔가지고 어, 누구나 다 갖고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예술을 할 수 있는 그런 어, 동기부여가 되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고, 제가 알고 있는 소소한 지식들을 나누면서 음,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스캇이었습니다.